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메이플에 새롭게 추가된 메이플 주화를 살펴보면서 앞으로 어떤 방향성으로 뭔가가 뭔가일지 조심스럽게 예측하는 영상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추가된 컨텐츠로 에픽 던전을 이야기해서 빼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사실 에픽 던전으로 우르스를 대체한다는 것은 많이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에픽 던전은 260레벨 이후의 유저들을 위한 경험치 및 소레르다 보상을 주기 위해서 만들어진 컨텐츠이기 때문에 뉴비들을 위한 컨텐츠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간에 다른 상황 변경으로 메이플 주화가 추가된 것이지 초반에 보면 다른 뭔가 포인트로 실물 보상을 주려는 것이 아니었을까 합니다. 우르스는 대도시 서버 기준으로 캐리를 받는다고 치면 거의 5분 내에 하루에 메소 1300에서 1500만 메소를 그냥 먹여주는 메소 수급 컨텐츠이기 때문에 사실상 메소 복사 컨텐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삭제할 때는 뭔가 대책이 있어야 했을 것 같은데요. 100레벨 이상만 되면 누구나 참여 가능했던 우르스 컨텐츠와 달리 에픽 던전은 260레벨 이상인 캐릭터가 하는 개인 던전이기 때문에 방향성 자체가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우르스가 사라진다면 뉴비들이 초반에 할 수 있도록 평소에도 장비 지원 같은 게 지속적으로 제공되는 등으로 뭔가 방향성 자체도 two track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이 부분이 없기 때문에 지금 말이 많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대책 없는 군대식 처리 방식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아마도 뉴비 컨텐츠는 상반기 이후에나 가능하지 않을까 합니다. Additional cube가 메소 큐브화로 완전히 변경돼야지 박수 아저씨가 그리시는 경제 상황이 체크되면서 어느 정도를 그냥 줘야 될지가 나올 것 같기 때문에 당분간은 뉴비분들은 조금 보릿고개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재미가 아쉽게도 은빛 광맥을 채집하세요라 하고 사냥의 비중을 주라고 하는 이유도 약간 노력을 조금 더 해야 되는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이게 박수 아저씨의 미래 방향성일지는 Additional cube가 전부 삭제돼야지 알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정도로 말씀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반응이 안 좋은 것은 유튜브 댓글만 봐도 다 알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빠르게 뭔가 대책이 나오지 않을까 합니다. 하지만 메이플 주년 이벤트가 4월이기 때문에 2월, 3월은 그냥 보릿고개가 이어질 것 같습니다. 메이플의 시간은 조금 다르게 흐르는 것 같기 때문에 조금은 속이 답답한 상황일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벤트 방향성이 200에서 250 레벨대였다면 지금은 뭔가 260 이후부터 시작이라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방학이 아닐 때 시작하는 분들은 조금 힘들 것 같은데요. 물론 하이퍼 버닝만 있으면 한 달도 안 걸려서 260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100레벨부터 준수한 메소를 수급해 주었던 우르스 컨텐츠가 사라졌기 때문에 뉴비가 첫 시작하기에는 조금 힘든 상황일 수 있습니다. 뉴비들을 위한 작품의 자이로드롭 같이 약간은 미니게임스러운 컨텐츠로 메소나 육성 장비 등을 제공해주는 컨텐츠가 나오면 괜찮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요. 메소가 조금 그렇다면 뭔가 포인트로 교환 불가의 육성 장비를 제공하는 방법 등으로 뉴비들을 간접적으로 도와주는 방법도 있지 않을까 합니다. 여러모로 에픽던전 자체는 생newbie보다는 260레벨 이후에 어느 정도 메이플을 하고자 하는 유저들을 위해서 만들어진 컨텐츠이기 때문에 제가 에픽 던전이라면 조금 억울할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없앨 때는 조금이라도 유예기간을 두는 것이 어땠을까 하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 메이플의 새로운 시스템인 메이플 주화가 나왔습니다. 메이플 포인트를 수수료로 사용하면 메이플 주화를 실제 메소로 교환을 할 수 있습니다. 매일 오전 10시마다 메소 총량을 고려해서 시세가 변경되기 때문에 약간 주식 같은 시스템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메이플 포인트를 교환하는 경우가 많아질 것이기 때문에 메이플 포인트 시세 안정에도 도움이 될 것 같긴 합니다. 현재는 에픽던전과 마일리지 상점에서 골드 주화가 보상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많은 영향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문제는 다이아 주화입니다. 3억 메소 정도로 보상이 무척 큰 주화이기 때문에 이 친구의 등장이 여러 반향을 일으킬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상위 보스의 보상이 부실하다는 이야기가 많기 때문에 일정 확률로 상위 보상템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아케인이나 여러 장비들이 시세가 급락했기 때문에 아케인이 나와도 크게 즐겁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이아 주화 같은 것이 혹시라도 보상으로 나온다면 그나마 기분이 풀리지 않을까 합니다. 다만 우리는 예상을 할 때 여러 방향을 예상해야겠죠? 다이아 주화 자체를 캐시 샵에서 팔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메이플 포인트가 메소 그 자체이기 때문에 메포를 사는 것이 메소를 사는 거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다만 재미는 잘 모르지만 무슨 무슨 법으로 메포 자체를 파는 것은 금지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파워 엘릭서를 팔고 추가로 메포를 주는 방식입니다. 메이플 주화가 게임 내에서 드랍되는 템이 된다면 이렇게 캐시 샵에서 팔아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기 때문에 새로운 BM의 추가가 다이아 주화가 되지 않을까 하는 우려 섞인 말들이 흘러나오는 것 같습니다. 물론 장로 스탄의 자문을 받은 심신미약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냥 재미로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Pay to win이 코리아 게임에서는 없는 경우가 없기 때문에 다이아 주화를 그대로 캐시로 파는 것이 큰 문제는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소 아쉬운 점은 무자본 뉴비들이 하고 있었던 생태계인 우르스를 없애고 갑자기 들어온 컨텐츠가 메이플 주화였기 때문에 조금은 뭔가가 뭔가인 기분입니다. 디렉터님이 속도감을 이야기하면서 근 한 달 내에 여러 컨텐츠를 변화시켰는데요. 하이퍼버닝 뉴비분들은 갑자기 하던 우르스가 사라지면서 장비를 맞추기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렇다면 뭔가 우르스만큼이라도 교환 불가 아이템 등으로 육성이 지원되는 등으로 보완되는 것이 있어야 했지만 그냥 삭제만 되었기 때문에 메이플 주화도 색안경을 쓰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당장에 자기가 불편해지는데 가만히 있을 사람은 아무도 없을 테니까요. 물론 지금까지 한 이야기는 기우에 불과하지만 방구가 잦으면 뭔가가 나올 수 있습니다. 메이플 유저들은 잘 모르겠지만 메이플 M에는 레드 메소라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이 친구도 정확한 해결책은 아니지만 메소 가격을 고민하는 overseer분들에게는 조금은 방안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메이플 M에서 퀘스트 등을 완료하면 레드 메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인 간 거래는 되지 않고 상점이나 스타포스 강화 등으로 이용되는 교환 불가 메소이기 때문에 뉴비 한정으로 제공하면 육성을 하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퀘스트로 1에서 2억 메소라도 레드 메소로 제공하면 우르스 삭제의 후폭풍을 비교적 깔끔하게 없앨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하버 보상으로 제공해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이미 있는 매엠의 레드 메소를 고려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퀘스트로 제공하는 것이기 때문에 게임을 안하는 이른바 작업장들이 얻기만 어렵게 해두면 뉴비용으로 강화를 지원하는 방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다만 카르마 명장의 큐브처럼 한번 착용템에 사용하도록 만들어야지 지금 예상되는 여러 문제를 해결하지 않을까 합니다. 우르스가 있을 때는 레드 메소 자체의 부작용도 많아 보였겠지만 우르스도 없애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라서 레드 메소를 조금 세심하게 받아들일 준비가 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에픽 던전과 메이플 주화를 보면서 생각한 잼소리 특집이었습니다. 창섭 디렉터의 방향성은 추가로 현질을 하면 육성이 조금 더 수월해진다는 요즘 잘 보이는 폰게임 방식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너무 속도감에 치우친 경향이 많았기 때문에 그만큼 반발도 심하고 많은 분들이 지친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뭔가 보완되는 실질적인 뭔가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